못하고요.
시작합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 15분이에요, 여러분. 지합시다. 게임합시다, 게임. 자, 또 못 봤어요. <laughs> 아, 시작하면 좀 시작한다고 얘기 좀 해줘.
얘기했잖아요.
아, 그래? 이 마스터 계정도 제 계정보다 못해요. 자, 해설 좀 집중해 주겠습니다. 드리겠습니다. 자, 송건, 변월량, 간우, 황충, 장합. 아, 비슷하네요. 근데 저기는 이궁기. 그리고 특이하게 이제 변월량이나 그게 없죠. 송건으로만 버프 놓고 하겠다. 가능하죠, 저 조합은. 예. 그 다음에 여기는 송건, 변월량, 간우, 황충, 장합. 이동 먹고 가는 거죠. 황충, 장합, 황충, 장합, 간우, 간우. 변월량이랑 장량만 다르고 거의 같아요. 제가 볼 때 이것도 누가 먼저 자리 잘 잡냐 게임일 것 같아요. 근데 아까처럼 이렇게 막 변수는 없을 것 같아서 재밌을 것 같습니다.
장수 정보 부탁드립니다.
장수정보
왼쪽 창 아래, 네.
왼쪽 창. 자, 화이트님 보이시죠? 이게 화이트님. 그리고 여기가 에이스님. 예. 자, 화이트님. 자, 송건 또 앞에 가서 자리 잡고요. 여기도 예, 자리 잡아야죠.
기다리고 있었어요. 지금
에이스님. 자, 변월량. 황충이랑 장합이 이동 버프 딱 걸리고 또 센 거 공격력 올려줘야죠. 화이트님. 간우 앞으로 가서 이제 또 공버프 방버프 잡을 준비하고. 자, 장합. 서로의 장합이 얼마나 활약하냐. 황충 보셨어요? 아, 또 너무 빨리 지나가. 정보창 위에 살짝 불편하대요. 조금만 내려주세요. 간우. 아, 간우 또 저기 뭐 하세요? 간우는 장발사모야. 예, 이건 여기는 이제 송건의 김현문으로 호위하는 메타니까 공격 범위 들고 나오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왜 자꾸 꺼지지? 누가 끄는 거지?
임기응변이 중요한
예. 자, 자리 잡기 하고 있어요. 화이트님.
자, 장압. 아우, 자꾸 꺼져. 이거 꼭 고칠게요. 꼭 여기 옆에 나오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당장은 안 되고 9월달, 빨라야 9월달. 지금 보셨죠? 보셨죠? 무슨 일이 일어난지. 바로 한 명 퇴각시켰어요. 네, 에이스님이 장압으로 황충을 보냈어요. 충이 생각보다 너무 갔어요, 빨리. 이제 보낼 수 있을 거란 확신이 있었으니까 그렇겠죠. 네, 일단 송건이 장압 보내고, 여기 변월량 대분기 받으니까 가능했었던 것 같아요.
제 노래로 기운을 북돋아 드릴게요.
<clears throat> 자,
제 노래로 기운을 북돋아 드릴게요.
변월량 정산, 거기다가 피뻥까지. 네, 피뻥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? 네. HP 150을 늘렸어요. 에이스님 장비. 이제 간우. 네, 간우, 장팔 간우죠. 네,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예. 이게 1필 장팔 사무, 인도 공격은 안 끼시고. 네. 황충. 간우! 어? 와! 왜죠? 간우, 왜 이렇게 간우 약해 보이죠? 예? 간우 왜 이렇게 약해 보여요? 선생님들. 자, 장량과 송건, 송건과 황충. 근데 변월량이 많은 변화, 차이를 만든 것 같아요.
지금 시작합니다.
예, 관성제군 밖에서 때리면 딜은 나올 수 있죠.
시작합니다.
예, 자, 에이스님, 황충 보시면 전용 무기에 옥새. 예, 일단 송건이, 저러면
모두 좋아해주니 기뻐요.
잠시만요. 황충이 때릴 텐데, 물론 황충이 아마 간피감이 있을 것 같아요.
좋아해주니
아니, 장량이 간접 피해 감소 있죠.
예, 그래서 딜 막 그 정도로는 안 나와요. 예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시죠. 간접 피해 감소인가요? 간피감? 장량? 예, 장량이 이제 얼마나 해주냐요. 압박인데, 예, 금격 걸렸어, 금격. 이러면, 오! 이러면 또 이제 달라졌죠. 장량이 한 건 했어요. 이게, 그렇죠. 장량이 간피감이 있으니까 황충한테는 버티거든요. 와, 오, 성권은 이제 무조건 장량만 힐하면 돼요. 그리고 성권은, 여기 성권 헌원검이죠. 에이스님 헌원검이에요. 그래서 장량을 때릴 수는 있어요.
목이 아프지만 힘내야지.
예, 그 길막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 위험지역 다 키면 이렇거든요. 장량이, 예, 이러면 또 몰라요. 이렇게 길막하고 있으면. 그리고 변월량이 버틸 수 있거든요. 우와! 감정하고 이거 모르는 거예요, 이제. 어떻게든 이제 화이트님은 어떻게든 버티고 여기서. 그래서 장량 빨리 보내고. 야, 힐. 그리고 여기 또 힐 하면 되겠죠.
보고 기운을 북돋아 드릴게요.
원호. 이러면 장량은 그냥 가는 거예요. 오! 야, 이러면 변월량 대 손건입니까? 이제 장량은 안녕하는 거고 변월량 대 손건 끝나지 않는 싸움이 될 것 같은데, 끝까지 가면 이제 잠깐만, 누가 먼저였죠?
듣고 싶.
손건이 먼저죠. 손건이 먼저면 변월량 버티면 이기는 거잖아요. 와, 어떻게 하죠? 손건이 거기다 마침 헌원검이란 말이죠.
기다리고 있었어요. 지금 시작.
뭐 이건 이길 수가 없는 게임이네. 예. 야, 이게 또 자리 얼마나 어떻게 잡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린 게임이에요.
모두 초대해주니 기뻐요.
이게 화이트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울 것 같아요. 와. 아까 이제 제가 핵심은 여기 변월량으로 여기 손건 위에 가서 길막한 거, 거기가 제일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.
힘내야지.
와, 어떡하죠?
제 노래로 기운을 북돋아 드릴게요.
야, 때려도 버틸 수 있네요.
모두 좋아해주니 기뻐요.
힐. 되게 아쉬울 것 같습니다.
목이 아프지만
방버프 걸고 강인가 걸고, 강행 걸었어요. 예. 그리고 청산이에요. 청산이라서 길이는 아니긴 한데 변월량도 지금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버프 다 걸어가지고 성권 버티는 거예요.
무슨 노래를
<clears throat> 이렇게 되면 아시죠? 이제 경쟁전 룰이 15턴까지 됐을 때 승부가 나지 않으면 화살비를 맞고, 먼저 화살비 맞은 선턴인 장수가 먼저 퇴각을 하게 되어 있어요.
기뻐요. 기다리고 있었어요. 지금 시작할까요? 모두 좋아해주니 기뻐요.
예, 이렇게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. 잠깐만요. 때리면 오! 멀리!
모두 좋아해주니 기뻐요.
오! 끝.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요.